안녕하세요, 전에.
아이고.
안녕하세요, 아내.
안녕하세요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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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<laughs>
그래서 자려고 하면 막 이게 냉팩을 대야 될 정도로 뜨거웠었어요.
아, 정반대네.
근데
또 다른 분들 차서 문제던데.
아니요. 근데 이제 이게 애린 게 없어요.
<laughs>
막 이게 왜 발이 애려 그냥 뜨뜻하면서 열이 팔팔 나면서.
예.
근데 그 애린 게 없더라고. 이렇게 걸어보니까 내가 지금 우리가 여기 온 지 한 달 됐나?
한 달 정도?
네, 한 달 좀 넘었나 이럴 거예요.
저는 4개월.
네.
4개월 그러시고.
네.
4개월 했는데.
근데 방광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예?
방광도 제가 안 좋아서 수술했거든요.
방광. 예.
여자라. 근데 방광이 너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우리 아저씨한테 아까 내려오면서 나는 딱 두 가지가 좋아졌다고. 나 다리가 이렇게 매일 후끈후끈 쑤시고 이런 게 없어졌고 방광이 너무 좋아졌다고 제가 그러거든요.
아, 아, 두 가지가 없지. 방광이 좋아졌다는 것도 오늘 처음 듣네.
아, 그래요?
예, 예.
제가 아가씨 때부터 방광이 안 좋았었어요.
아, 오랫동안 그렇게 지병이 있었는데, 오랫동안.
결혼하기 전부터. 오랫동안. 그래서 너무 이거 뭐 조금만 힘들면 막 방광이 안 좋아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지금 한 달 넘게 이게 아무 이상이 없는 거 보면 내가 아, 이게 참 좋아졌나 보다.
너무, 예, 예, 예. 참 희한하네.
네.
일주일에 몇 번 오시는데.
두세 번이요. 아니, 그 힘든 일을 하면 못 걸었었어요. 배가 뻐근하고 근데 그런 게 전혀 없는 걸 보면서 아, 참 좋다.
예, 예. 좋다.
많이 걸어서 그런가.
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참 좋다.
근데 아니, 예, 병원에 가도 그게 안 났으니까 약 먹을 때 뿐이니까.
<laughs> 병원에 가서도 안 난데, 약 먹을 때 뿐이니까.
예. 근데 지금은 약 안 먹고도 이렇게 좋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참 난리네. 인물도 좋아졌다고 그러죠.
예, 아니요.
<laughs> 혈색이 좋아지니까.
우리 아저씨가 당뇨하고 고혈압 있거든요.
아, 그래, 맞아요.
어디 아저씨가?
예, 우리 아저씨가 남편이.
이 아저씨는 맨발 안 하시는데. <laughs>
아니요.
했어요. 아, 지금 다리 좀 아프다 그래가지고
여지까지.
예, 예.
저기서
아,
족저근막염 있어갖고
쉬었어요.
예, 예.
예.
그랬는데 병원에 갔대요.
예. 예.
당 검사를 하러. 그랬더니 아니 요즘 뭐 하냐고. 뭐 하는데 이거 좀 있으면 안 먹어도 될 것 같다고 약을.
아, 여기에 매일 새벽에 오시는 분이 1년 3개월 동안 맨발 걸어서 당뇨약을 끊었대요.
그 얘기를 했대요. 근데 그니까요.
아, 아니
우리 병원에서 깜짝 놀래더래요.
방이 확 좋아지니까.
저도 혈압이 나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잖아요.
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예? 제가 이제 나이 지금 70이에요.
아이고.
저 병원에 가가지고 딱 혈압기로 이렇게 재보면 막 149, 막 90 얼마나 고혈압 막 나온다고 150 나오면 약 먹여야 한단 말이야, 잘못하면.
예, 예, 예.
그런데 여기 한 3개월쯤 됐는데 135 뭐 어떻게 그 정상으로 나와요.
예.
그리고 128도 나오고.
예, 아, 아.
아, 그래서 내가 야, 혈압이 이렇게 좋아지고 나 맨발 걷기 하니까 이렇게 좋다 막. 내 친구들한테도 막 그렇게 얘기하고 전립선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예, 예.
제가 전립선 약을 먹어도 이렇게 좋아지는 거 없었는데 막 아유, 상당히 좋아진 것 같아요.
예.
막 많이 느껴요. 그래서.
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돈도 중요하고 명예도 중요하지만은 또 몸이 답이더라. 몸이 답이다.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 몸이 답이답니다.
근데 회장님 어쩌다가 이걸 여기 산에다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셨어요?
거기 써 있잖아요,
저는 참,
예,
문구에. 하이힐
예, 예,
써놨는데, 예, 제가 하이힐 신고 온 여성, 제
신는 여자가 산에 가는데. <laughs>
예.
친구인데, 예, 운동화를 벗어주고 한 5시간 반을 돌밭을 맨발로 걸었는데 집에 가니까 몸이 후끈거리고 희한해요.
예.
막 지렁이가 기가는 것 같고 잠도 잘, 정말입니다.
예.
그래서 야, 이 좋은 거를 내 혼자 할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할 수 있게 해야 되겠다.
예.
아,
제가 해보니까 좋고 다 해본 분들이 좋아하는데 이건 뭐 관리하는 게 장난이 아니잖아요. 이게.
그니까요.
따뜻하면 뒤집어야지, 물 뿌려야지.
예, 예. 그러면 이게,
그래도 18년째 이걸 하다 보니까 좀 보람이 있어요.
어,
뭐 다들 이유야 어찌됐든 간에 예, 좋다고 하시고 표정이 굉장히 밝고 바라보는 저도 또 기분 좋고.
예. 너무 좋고, 예. 예, 맞아요. 아, 그래서.
회장만 보면 즐겁다니까요.
<laughs> 예.
그 얘기하려고 좀 하는데.
<laughs> 다녀가세요. 저는 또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.
아, 예, 예, 회장님.
예, 예.
네. 회장님 들어가세요.
아이고.
예, 예.
아주 그 뒷모습이 이렇게 쫙 바르고 굉장히 좋습니다. 다녀가세요. 예. 아, 오늘도 또 귀한 분을 만났네요. 처녀 때부터 이 방광염을, 방광이 안 좋으셔가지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도 낫지 않았는데 이 맨발로 한 달 정도 걸으시고 몸에 변화가 있다. 아, 대단한 또 분을 만났네.